손 고정해 놓고 몸으로 돌고 또 몸으로 돌고 이런 느낌이에요. 안녕하세요, 신병철 프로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이제 그 전에 계속 레슨할 때 말했던 것처럼 팔을 좀 사용을 덜하고 몸으로 계속 움직이는 걸 제가 계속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그거를 또 추가해서 연습하는 방법 중에 또 하나를 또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먼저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그대로 양손을 그냥 그대로 쭉 테이크백 한다 생각하고 빼주세요. 여기서 그대로 헤드 그냥 떨어뜨려요. 바닥에 이렇게 가볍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으로 몸만 회전해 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해요. 이렇게 한 번 더 내려놓고 헤드를 계속 바닥에 붙여놓은 상태 그대로 최대한 바닥에 붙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돌아주세요. 또 한 번 더 내려놓고 둘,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 단계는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채를 공 뒤쪽에 바닥에 내려둔 상태로 그대로 바닥에 채가 계속 이렇게 끌리게, 그러니까 손을 계속 내려놓고 몸이 도는 거예요. 그러면 손이 내려져 있으니까 채가 이렇게 바닥에서 떨어지지가 않겠죠. 그래서 바닥에 붙여둔 상태 그대로 계속 돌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할 때는 굳이 공이 없으셔도 돼요. 공 없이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돌아요. 하나, 또 둘, 셋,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자, 하나, 둘, 셋, 이거예요. 자, 그럼 이제 바닥에 계속 붙여놓은 상태로 몸이 돌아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계속 채가 바닥에 붙어서 이렇게 쭉쭉쭉쭉쭉 끌려오다가 왼 허벅지 앞쪽에서 왼손이 이제 이렇게 공이 맞고 계속 가다 보면 계속 이렇게 붙여서 갈 수는 없어요. 손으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쭉 붙어 오다가 한 왼 허벅지 정도를 지나면 헤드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탁 빠져나가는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구간을 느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요거예요. 이제 일 단계가 요거. 그럼 이 단계는 똑같아요. 자, 바닥에 내려놓는 게 아니라 이제는 자, 여기 배꼽까지만 테이크백해서 자, 이렇게 배꼽에서, 배꼽 높이에서 손이랑 헤드를 같은 높이로 만들어 주세요. 자, 하나, 요렇게. 이제 여기서 그대로 손은 배꼽 앞에 둔 상태로 몸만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자, 하나, 한 번 더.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배꼽 앞에서 채랑 손이랑 높이 같이 만들어 놓고 여기서 그대로 돌려주세요. 몸만 돌아가는 거예요. 반대로. 또 마지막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하나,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반대쪽 이쪽 장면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손은 그대로 유, 유지시켜 놓고 몸만 돌아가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몸이 가슴이랑 배꼽이랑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테이크백 해놓고 몸만 돌려주세요. 이렇게. 또 땅. 마지막 요거예요. 자, 요게 이 단계. 그래서 요거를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손은 계속 몸 앞에서 유지시켜 놓은 상태 그대로 몸이 계속 리드를 해서 손을 끌고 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더 다시 또 하나, 또 자, 마지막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배꼽 앞에 만들어 놓고 몸만 왼쪽으로 그대로 돌아줄 거예요. 이렇게. 자, 요게 이 단계. 자, 이제 요거까지 해서 내가 공이 조금 손을 좀 덜 쓰고 손이 막 이렇게 써지거나 때려지지 않고 공이 이제 좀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삼 단계는 가슴 앞에까지, 이제 배꼽 앞에서 이렇게 손이 계속 같았다면 이제 삼 단계는 여기서 이제 계속 회전을 해서 헤드가 이제 넘어가지고 손은 한 가슴 높이 해서 어깨 한 요 사이 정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이 상태에서 계속 회전해서 이렇게 가슴 앞에까지 만들어 주실 거예요. 한 번 더. 하나, 이렇게. 근데 여기서 또 내리는 게 아니라 이 상태 그대로 또 그냥 반대로 쳐다봐 주는 거예요. 이 단계 했던 동작을 똑같이 하는데 스윙만 커졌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그대로 돌아요. 몸만 돌아줄 거예요. 다시 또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백스윙, 가슴 앞에, 아까는 배꼽, 삼 단계는 가슴 앞. 가슴 앞에서 그대로 또 몸만 돌아주세요. 이렇게. 또 마지막. 그래서 하나. 자, 그럼 이제 반대쪽 보여드릴게요. 자, 자, 여기서 또 몸만, 손 그대로 유지해놓고 몸만 돌아요. 이렇게. 하나.
마지막 땅. 요렇게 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가 계속 그대로 보게 이렇게 릴리즈 하거나 손목 쓰는 거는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연습하실 때는. 그래서 어드레스 하고 하나 이렇게 몸만 돌아줄 거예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좀 해주시고, 어, 이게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삼 단계에서 끝나는 게 요렇게 끝났었죠. 여기서 이제 그대로 헤드만 넘겨주시면서 피니시를 잡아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이거를 그대로 삼 단계에서 이 상태에서 몸만 돌아요. 돌아주고 헤드 그냥 넘겨주는 거, 피니시 동작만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백스윙은 가슴 앞에까지 여기서 그대로 돌아주세요. 한 번 더. 하나, 마지막 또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백스윙 가슴 앞에까지. 자, 여기서 이제 손은 그대로 두고 몸만 계속 돌아갈 거예요. 하나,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한 삼 단계 정도까지만 완성이 되고 나면 거기서 헤드만 넘겨주시면 이제 피니시이기 때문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요 단계별로 연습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일 단계를 예를 들면 그 필드 하키 하시는 분들이 이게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바닥에 있는 거, 바닥에 붙은 공을 이렇게 해서 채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팍 뿌려주잖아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오면서 이렇게 끝에 던져주는 이 동작들이 되게 좋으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골프 치실 때도 얘를 계속 그대로 끌고 와서 그대로 유지된 상, 그 붙어있는 상태 그대로 계속 이렇게 와서 끝에 이제 탕 하고 던져지는 게 만들어지셔야 돼요. 그래서 몸으로 손 고정해 놓고 몸으로 돌고 또 몸으로 돌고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 연습을 자꾸 좀 많이 해주시면 제가 계속 레슨을 해오고 그 전에 계속 했던 내용들이랑 조금 연결돼서 그 동작들을 조금 더 이제 계속 계속 연습하시기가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몸통을 조금 돌려주는 연습을 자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 귤 맛있겠어요, 원장님.
야, 이 우리 이래 사랑받아도 되나 보다.
예.
원장이 과일 좋아한다. 과일이 끊기질 않아요.
음, 오, 네.
한번 먹어보자. 요새 이거 이런 거 한 박스만 한 오만 원 넘지 싶은데. 새파란데 안 실랑은 모르겠다.
맵어요? 달아요?
오, 하나 입이 여봐. 깜짝 놀라겠다. 야, 이거 새콤달콤한 기가 막히네.
음, 음, 진짜 달아요. 음.
귤을 갖다 주신 회원님, 그 여성분 회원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더 열심히 레슨해서 골프 인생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맛있다.